그리고 성장호르몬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크는 애들은 특징이 좀 있더라고요.
부산점에 환자들이 오는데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고도 오는 경우가 좀 있나요?
그렇죠. 성장 호르몬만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경우에 결국에 오게 되는 거라 생각이 들어요. 대체적으로 뭐 제가 분류를 하자면 세 가지 케이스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성장판이 많이 닫혀 있는 상황에서 성장 호르몬 치료를 했더니 효과가 전혀 없어요 하고 오는 경우, 그 다음에 아직 성장판은 열려 있고 성장 중에 있는 아이인데도 성장 호르몬 치료를 받았는데 안 커요 하고 오는 경우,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았더니 부작용이 있어서 머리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당 수치가 확 올라갔다, 그래서 이게 더 이상 못 맞겠다 불안해서, 그래서 알아봤더니 뭐 백혈병 관련 발병률도 올라가는 것도 있고 말단 비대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걱정이 돼서 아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그렇게 오는 경우, 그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하이키 치료 자체가 벌써 30년 이상 해왔고, 그리고 성장 호르몬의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저희 하이키 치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얘기들 드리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가죠. 그리고 성장 호르몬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크는 애들은 특징이 좀 있더라고요. 성장 호르몬은 사실은 그냥 성장 촉진제, 이름이 성장 호르몬이라서 키 성장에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그런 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사실 성장 호르몬이 발견된 것 자체도 너무 왜소증에 잘 안 크는 애들을 봤더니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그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다라는 게 알려져서 그거를 합성해서 주사를 했다. 그랬더니 성장이 다시 살아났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름이 성장 호르몬이라고 많이 알려지게 됐지만, 어른들도 성장 호르몬은 분비가 되거든요. 어른들은 그게 키 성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세포가 나이가 들었거나 했을 때 그거를 빨리 재생시키고 복구시키고 피로를 회복하고 그런 쪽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그 마찬가지로 애들한테 그 성장 호르몬을 주입했다고 해서 그게 키로만 갈지 안 갈지는 사실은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랬는데 하이키에서 개발한 성장 물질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뼈나 근육의 성장을 도와주는 그 한약재 성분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목표를 지향한다라고 봤을 때 더 성장에는 효과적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또 저도 20년 이상 임상을 했지만 충분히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어쨌든 성장 호르몬을 맞더라도 잘 안 크는 애들은 안 좋은 부분들을 다 갖고 있어요. 잘 안 먹는 아이들 특히. 저희가 항상 성장에서 성장 요인이라고 했을 때 유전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 많이 하지만, 유전은 보통은 뭐 통계적으로는 한 23%라고 얘기를 하고, 나머지 뭐 음식이라든지 운동 습관이라든지 뭐 잠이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제어가 돼야지, 그게 유전적인 걸 빼고 77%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안 된 상태에서 성장 호르몬만 투여를 한다고 해서 그게 올바른 효과를 발휘를 할까라는 생각이 저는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 효과가 없다고 해서 오는 애들이 대부분이 그런 문제들을 갖고 있어요. 특히 첫 번째가 이제 안 먹는 애들, 효과를 못 봤다 하는데 왔는데 아주 마르고 예민하고 잘 먹지도 않고, 사실은 아무리 좋은 뭐 성장 촉진제를 넣는다 하더라도 내 몸을 구성할 수 있는 영양 자체가 공급이 안 되는 애들이라면 그게 효과 발휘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는 당연한 전 상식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안 되는 애들은 비위 기능을 살려주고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효소 분비를 더 잘하게 하는 그런 한약들은 엄청나게 많거든요. 특히 잘 안 먹는다, 안 큰다 하는 애들 옛날부터 한의원 치료를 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그런 치료를 통해서 사실은 성장 호르몬을 맞는다 하더라도 효과가 좀 더 올라가는, 저도 그렇게 치료를 한 친구도 있거든요. 애가 너무 작아서 엄마도 작고 아빠도 작고 애가 너무 작아서 엄마가 너무 걱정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 저는 성장 호르몬 치료도 하고 싶은데 여기서 치료도 될까요? 같이 하고 싶은데요 해가지고 효과를 많이 못 보니까 결국에 저희한테 또 온 거예요. 주사 치료는 받고 있으면서. 근데 그런 친구한테 하이키 성장탕 중에 저희가 뭐 향사성장탕이라든지 뭐 건비성장탕이라든지 하는 위장을 도와주는 약을 같이 처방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확실히 눈에 띄게 살도 찌고 성장 속도도 좋아지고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요새 애들 중에 뭐 잠이 좀 안 좋은 애들 있잖아요. 심리적인 불안이라든지 예민함이라든지 스트레스에 취약한 애들, 그런 애들은 잠이 또 굉장히 이제 성장에서 중요한 파트인데, 그런 부분이 안 좋은 애들은 그런 부분을 특히 좋아지게 해줘야지 성장의 속도도 좀 올라가고 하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저는 뭐 성장 호르몬 자체가 만능이란 생각을 전혀 안 하거든요. 저도 작은 편이지만 저희 애들한테 저는 성장 호르몬 맞출 생각이 1도 없거든요, 사실은. 지금도 하이키 쪽에 이제 성장 한약을 벌써 한 6년, 7년씩 먹고 있는 중이고 잘 성장을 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성장 호르몬은 그냥 자극제일 뿐이고 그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냥 호르몬인데, 근데 그 호르몬으로 인한 부작용도 걱정해야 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우리 몸에서 원래 분비돼야 되는 호르몬을 그리고 적정 수준에 분비되고 있는 애들은 그걸 맞춰봤자 저는 별 효과가 없을 거란 생각을 사실은 많이 해요. 성장 호르몬 자체도 적응증은 선천적인 질병이라든지 유전적 질병 이런 거로 인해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안 되는 애들이 사실은 적응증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외의 애들한테는 이게 득보다 실이 더 많지 않을까 이 생각은 사실은 하고는 있고요. 그 성장 호르몬만으로는 안 되는 부분들을 한의원에서는 특히 하이키에서는 전반적인 몸 건강 상태를 다 개선시켜서 잘 성장할 수 있는 몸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게 제일 근본적인 성장 치료의 핵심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장 클리닉에서 얘가 성장 호르몬이 정말 부족한 이제 결핍증인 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처방을 하는 거죠?
수요가 있으니까 또 공급도 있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은 <laughs> 돈 벌려고 하는 게 크겠죠, 사실은. 그리고 성장 호르몬의 단가 자체가 많이 낮아졌거든요. 옛날에는 그걸 합성하려고 하면 엄청난 돈이 필요했어요. 근데 요새는 합성법이 많이 달라지고 하면서, 그리고 공급하는 제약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늘면서 약간 경쟁이 되니까 단가도 더 낮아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의사들 입장에서 그게 이제 처방되고 났을 때 거기서 나오는 또 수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성장 클리닉이라고 했을 때 양방 쪽에서는 접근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단순히 이제 당장 아프다, 감기가 걸렸다, 장염이 걸렸다, 폐렴이 걸렸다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을 케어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는 개념 자체는 사실은 저희 한의학 쪽보다는 많이 약한 편이거든요. 성조숙증도 마찬가지예요.
성조숙증도 쓸 수 있는 약 자체가 이제 루프린이라고 하는 보통은 성호르몬 억제제가 있는데, 하이키에서는 지금까지 또 조경이라고 한약제제를 이용해서 몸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몸에 열을 좀 내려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좀 자연적으로 성호르몬을 조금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쓰고 있잖아요. 근데 양방 쪽에서는 어쨌든 성장 클리닉이든 성조숙증이든 성장 호르몬 아니면 루프린, 도구가 이 두 개밖에는 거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쓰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요구가 많이 늘었으니까 부모나 아이들이나 큰 키에 대한 어떻게 보면 갈망이나 이런 게 있는데 찾다 찾다 보니까 성장 호르몬이 있네, 그래서 문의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고, 근데 그 분위기에 또 편성해서 성장 클리닉에서 성장 호르몬을 처방한다든지 남발하는 그런 상황들이 서로 이렇게 엮여서 만들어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성장호르몬 주사 치료를 받던 아이가 하이키에 왔어요. 근데 원장님이 딱 진료를 해보니까 얘는 이것 때문에 키가 안 큰 게 아닌데 했을 때 유독 많이 보이는 케이스는 뭘까요?
그렇죠. 아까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지만 아까 음식이나 운동이나 잠이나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특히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먹는 아이들, 안 먹는데 키가 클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뭐 저희가 식물을 키운다고 볼 때도 식물도 성장 촉진제란 거를 이제 써가지고 더 빨리 키울 수도 있는데, 땅이 굉장히 척박하고 그건 영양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땅이 기름지고 어떻게 보면 퇴비라든지 이런 것도 잘 해가지고, 그리고 땅 자체가 굉장히 영양분을 많이 갖고 있으면 식물이 그 뿌리에 그 영양분을 잘 흡수를 할 건데, 땅 자체가 척박한데 성장 촉진제만 넣는다고 될까요? <laughs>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고 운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조금만 운동하고 조금만 무리하면 발목 아프네, 무릎 아프네, 잘 뛰지도 못한다는 친구들도 좀 있었거든요. 조금 뛰고 나면 다리 아파 해가지고 못했는데 한약 처방을 하고 근육이나 인대를 강화시켜주는 쪽으로 약을 구성을 했을 때 옛날보다 다리 아프다는 얘기 많이 줄었어요, 이런 것들 있죠. 그러면 이제 활동량도 늘고 운동도 더 잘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잠을 잘 못 자고 잠이 잘 안 들고 중간에 자주 깬다든지, 아니면 잠을 방해하는 게 심리적인 거 말고도 비염이라든지 아토피라든지 여러 가지 질환으로 인해서 깊은 잠을 못 자는 경우 많거든요. 코가 막혀서 깊은 잠을 못 잔다, 아니면 가려워서 긁는다고 깊은 잠을 못 잔다, 아니면 소변에 문제가 있어서 밤에만 한 번씩 두 번씩 꼭 깬다, 그런 것도 신장이나 방광 기능이 조금 약한 거로 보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그 맞춤으로 처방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개선시켜주면 그게 개선된다고 하면 옛날에 매일매일 그러던 게 이제는 자주 안 그러고 그 하루하루가 이제 성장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들을 다 갖춘다고 하면 그 하루에는 얘는 최적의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 하루하루가 누적돼서 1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나중에 성장이 마무리되는 데까지 이어진다면 그게 자기가 클 수 있는 최대치의 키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성장 호르몬만으로는 처리가 안 되는 부분들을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반대로 오히려 이제 성장클리닉에서 성장호르몬 주사 필요 없어요 하는데도 부모님들 아 그냥 해줘요 해줘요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요청을 하는 부모님들은 아무래도 우리 아이가 너무 키가 안 크고 주변 아이들에 비해 작으니까 좀 마음이 안달이 나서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모님들한테 원장님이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말씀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의료적인 선택을 할 때는 애들이 선택하는 건 또 아니잖아요. 보호자님들이 선택하게 될 건데 양쪽을 조금 충분히 비교를 해보시고 어떤 부작용이 있고 어떤 이점이 있고 하는 것들을 한번 잘 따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성장 호르몬 치료하지 마세요, 저희 쪽만 치료하세요, 저도 이렇게 얘기 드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일단은 부모님들이 잘 알아보시고 이제 알려졌던 뭐 내용들 이런 걸 다 한번 취합해서, 그리고 양쪽에 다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고 어느 쪽이 조금 더 내가 볼 때 합리적인 것 같다, 어느 쪽이 더 우리 애를 위해서, 우리 애의 건강이나 이런 걸 위해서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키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는지를 한번 상담을 다 해보시고 한번 결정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